핵심 강의입니다. 요거 딱 들어가서 깊이 이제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일주일 동안, 최소한 일주일 동안 생각한 거니까네. 핵심 뭐냐면, 자, 요거 오늘 이미지 이야기인데, 이, 자, 몸 상태 이 세 가지에서, 예, 다시 적어줄게요. 이거 너무나 중요해요. 몸 상태가 세 가지밖에, 그러니까 아니, 뇌 상태입니다. 브레인의 상태는 토탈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뇌 상태는. 뇌 상태 세 가지인데, 이게 몸, 몸 관리 상태, 뭐 여러 가지 적어도 돼요. 몸 관리입니다. 몸에 나오는 모든 뭐 산소, 이산화탄소, 폐활량, 뭐 근육, 그 다음에 배고픔, 뭐 다요. 그 다음에 성욕 다 합니다. 이 몸 상태입니다. 그 몸 상태 빨리 표현 안 하면 안 돼요. 그거 빨리 표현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 나중에 사이코패스 됩니다. 확 나중에 뚜껑 열려버려요. 자, 분노도 몸 상태 중에 하나입니다. 분노. 분노가 차고 있는 걸 감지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뒤에 가다가 심한 망치로 갖고 사람 머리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사이코패스 특징이 자기의 분노의 상태를 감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화 잘 내는 사람은 안심해도 됩니다. 저처럼. 화를 퍽퍽 잘 내는 사람은 갑자기 뭘 그렇게 하진 않아요. 예, 그 위험하게 그렇게 하진 않아요. 말로서 좀 하는데 화를 퍽 잘 내는 사람하고 가까이 있으면 아주 뭐 생명의 위협을 당할 기는 없습니다. 근데 조용하게 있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건 자, 몸 상태. 그 사람 몸 상태, 즉 심리 상태를 갈, 감지를 잘 못하는 게 사이코패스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항상 몸 상태는 컨트롤 해야 돼요. 팔십 퍼센트. 이게 팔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자, 몸 상태가 다른 상태를 불러오지 않습니다. 첫 번째, 이건 아무 다른 불러오잖아요. 내가 몸 찌뿌둥하면 찌뿌둥 그냥 보고할 뿐이지. 자, 요거 보고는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 행동을 바꾸긴 해요. 가서 뭐 묵든지 바꿔줘요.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미지입니다. 이미지는 메인이 잠이기 때문에 이게 한 십오 퍼센트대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야기는 언어입니다. 이걸 생각이라고 해요. 다른 말로. 생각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위대한 거는 이 생각 때문에 이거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생각은 이 brain 오억 년 진화해서 자 따라서 십만 년, 십만 년밖에 안 됐어요. 네. 십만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인류 생각 제대로 하는 사람, 자 따라 생각 제대로 하는 사람 극히 드물다. 예, 생각만 제대로 하면 진짜 대단한 인물 돼버립니다. 진짜 중요한 거예요. 석가모니, 예수, 뭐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이에요. 생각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왜 극히 그런 사람 드무냐? 이걸, 이걸 끝까지 추적해 봐야 돼요. 그래 봤더니 이 세 가지가 자, 중요한 뭘 하려면 연속이 돼야 돼요. 뭐 효과를 보려면. 연속성을 따져보면 문제가 생긴다. 몸 관리는 다른 거 안 불러요. 이미지는 중요한, 이미지는, 이미지가 이미지를 불러요. 서로가.
이미지가 이미지를 불러 결합하는 상태를 뭐냐면 꿈이라 그래요. 이거 별 볼 일 없어요. 자, 따라 꿈은 별 볼 일 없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세요. 잠자면서 꿈꾸갖고 뭐 위대한 거 한 사람 거의 없어요. 뭐 몇 명 있지, 뭐 발견했다 하는데, 자, 그거 그렇게 고집 믿으면 안 됩니다. 뭐 있어요. 자, 몇 명 있어요. 지금 칠십억 인류에서 꿈꿔갖고 그 아이디어를 갖고 대박 친 사람 누구 있는가 한번 꽂아보세요. 뭐 케쿨러가 그 저 벤젠 고리 구조 발견했나고 또 뭐 있어요. 자, 따라 열 개가 안 된다. 수십억 인류 중에 열 명이 안 돼요. 자, 따로 잊어버리자. 그거 별 볼 일 없습니다. 일단. 그 다른 측면입니다. 물론 꿈이 중요해요. 신입세상. 그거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일단 우리의 모든 거는 낮 동안에 일어났습니다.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동안에. 됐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 하면, 그러면 생각은 뭐가 불러오느냐 봤더니 전적으로 생각은 생각이 불러온다는 거예요. 요게 핵심입니다. 생각은 생각이 불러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생각을 불러오는 게 생각인데 생각이 뭐라 그랬어요? 아까? 언어라 그랬죠. 요거, 요거 문제가 다 풀립니다. 그러면 생각이 생각을 불러오는데 언어가 언어를 불러오는데, 자, 그럼 다 사람들이 생각이 생각을 불러 잘하는데, 자, 여기서 이때 불러오는 언어를 잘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때 언어가 세 가지 속성을 가진 그런 언어를 쓰라는 거예요. 이때 언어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따라서 단어, 단어입니다. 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지속성, 다시 적어줄게요. 워낙 중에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연결성을 가져야 되고, 지속하고 연결했는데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장난 같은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자, 따라서 꽝이에요. 말짱 꽝이에요. 뭐가 있어야 돼요? 예, 적합. 딱 수준. 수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럼 노벨상 받은 사람쯤 되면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디엔에이 정도가 아니고 디엔에이에 있는 무슨 아데노신이 뭐 저 티민이 어떻게 변형이 돼갖고 했는 뭐 dithymine 어 mutation, 한 따라서 dithymine mutation 이런 거 이런 거 갖고 한 달 생각하는 거예요. 맞잖아요. 아인슈타인 같은 뭐죠? 중력장 방정식의 그 우주상수, 딱 우주상수 이런 용어를 갖고 일 년, 오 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적합성이에요. 그 뭐, 뭐, 그 한마디 해봐 하면 너 알아. 하면 그냥 너무 종교에 물든 사람은 종교 얘기만 하고, 예. 또 내보고는 또 과학 이야기만 자꾸 한다 그러던데. <laughs> 그거는 그래요. 자, 대충 이제 됐죠. 이제 중요한 거, 이 정도 강조했으면 됐죠. 네, 다시 한번 마무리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으면, 자, 따라 생각을 잘하자. 여러분들 이건 실제로 응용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분석해 보세요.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 연속성에서 나오는 팁이 뭐냐 하면, 여기서 이제 자, 중요할게요. 또 우리 브레인의 생각에, 생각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또 다, 생각은, 생각은 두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생각은 생각 생각나기가 있고 생각하기가 있어요. <laughs> 자, 따라서 생각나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동그라미 그리다 무심코 떠오른 얼굴. 그 노래 있잖아요. 예. 그 생각나는 거예요. 동그라미 그렸는데 얼굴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 생각나기요. 자, 따라서 생각나기. 별 도움 안 됩니다. 자, 따라서 생각하기. 생각하기를 하셔야 돼요. 생각하기는 뭐냐면 내가 내한테 묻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질문입니다. 질문이 인류를 바꾼 거는 바로 생각하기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생각나기가 아닙니다. 이게 그 역동적 기억이라는 책의 핵심 주제입니다. 역동적 기억 내가 책 소개해줬더니 누가 들어가 봤더니 우리 직원 들어가 봤더니 그거 요즘 한정판으로 서점에 거의 절판돼가 어떤 데는 백만 원으로 올려놨대요. 근데 못 구합니다. 십만 원 줘도 못 삽니다. 그 책. 네. 근데 저한테 잘 이야기하면 내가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 이 책, 이 책의 그 책의 주제입니다. 그 책의 생각이, 그 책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생각, 나기가 있고, 수동적으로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능동적으로 생각하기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생각나기는 떠오르는 겁니다, 생각이. 떠오르는 생각은 그렇게, 그렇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자, 잘 들으세요. 그럼 뭐에 따라 생각하기. 생각하기를 하셔야 돼요. 내가 의도를 갖고 생각하기를 훈련하셔야 돼요. 예. 많은 실험 해봐요. 진짜 황당한 거는 저, 저 몸관리 상태에 있을 때 있으면 내가 그냥 멍청해지는 거 알아요. 아무 생각 안 하고 편안하죠? 그거 완전히 망치는 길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브레인은, 자, 내가 저 전두엽 이야기할 때 중요한 게 우리 전두엽이 갖는 놀라운 특징은, 자, 또 과잉 활성. 우리 보통 우리 생체 메커니즘은 과잉 활성되면 위험해요. 근데 딱 한 가지 예외가 뭐냐 하면 전두엽입니다. 전전두엽은 과잉 활성이 도움이 돼요. 그게 바로 생각나기입니다. 여쭤보세요. 그래서 생각의 중요한 특징 중에 내가 몇 가지 적어주면 생각은 스스로 물어봐야 돼요. 스스로에게 스스로 물어보자. 그래서 질문은 타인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 질문은 자기한테 하는 겁니다. 자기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예. 질문은 타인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 본인한테 하셔야 돼요. 자, 그렇죠. 아까 내가 생각의 definition을 했죠. 내가 말하는 걸 내가 듣는다 그랬잖아요. 예. 본인한테 말을 하셔야 돼요. 이거 왜 이러지? 이게 뭐지? 도대체 뭐야? 뭐가 중요하지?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뭐가 중요하지? 내가 가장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화두입니다, 그게. 머리 공부하다가 항상 물어요. 뭐가 중요하지? 나한테 물어요.
내한테 물으면, 예, 거의 대답해줘요. 어떤 거는 대답이 늦어요. 자, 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꿈을 기억하고 안 하는 거는 물어본 사람은 기억해요. 자, 따라 물어보자. 예. 꿈을 못 꿨다 하면 금방 가르쳐 줄게요. 매번 꿈을 꾸게 할 수 있게요. 꿈을 반드시 기억하는 방법은 침대에서 일어날 때 불을 켜지 말고 가만 누워갖고, 자, 따라서요. 물어보자. 본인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너 방금 무슨 꿈 꿨지? 물어봐요. 반드시 대답해줘요. 놀라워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그 어릴 때 김나, 김나주연에서부터 십 년 이상 했던 게 뭐죠? 자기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떻게 물었어요? 내가 빛을 타고 다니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 물어본 거예요. 남한테 안 물었어요. 자기한테 물었어요. 자, 자기한테 물어보자. 요겁니다. 그게 생각이에요. 자기한테 물어봐야 돼요. 예. 질문 쭉쭉 하는 사람 치고 내가 공부 확확 잘하는 사람 못 봤어요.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박자쌤 모토 중에 하나 질문하지 마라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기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따라 자기한테 물어보자. 예. 그래서 자기한테 왕창 묻는 게 뭐냐면 따라서 화두. 화두잖아요. 한번 따라서 이뭣고. 그 본인한테 한번 해보세요. 이뭣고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뭣고 한 달 해보세요. 누구나 도로 깨치지. 깨쳐요. 그 깨친다면 뭔지 알아요? 이뭣고라는 언어를 통해 갖고 텍스트, 거대한 팔만 대장경이라는 텍스트의 문을 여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인간을 위대한 거는 언어입니다. 구체적으로 생각입니다. 예. 좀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자, 스스로 물어주고 생각나기. 그래서 이 생각나기가 바로 이게 상상입니다. 상상이고 이게 공상입니다. 생각하기는 바로 이게 질문입니다. 자기한테 하는 질문입니다. 이거는 텍스트의 문을 열어줍니다. 자, 텍스트가 바로 말하면 문자입니다. 문자. 언어가 아닙니다. 언어 중에 문자입니다. 그걸 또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 몇 가지 구분하셔야 돼요. 질문이, 자기한테 질문이 왜 위대하냐면 자기가 대학 시절 배웠던 논문을 읽었던 많은 양질의 텍스트, 문자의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문자. 예. 문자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언어가 생긴 건 십만 년이라 합시다. 문자가 생긴 건 오천 년밖에 안 됐어요. 전 인류 중에 극히 일부 사람만이 문자 언어 생활을 합니다. 자, 또 문자 언어 생활. 이거 비트겐슈타인이 했던 말입니다. 제발 학생들한테 문자 언어 생활을 하도록 하자. 이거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문자 언어 생활하는 사람 누가, 주변에 누가 있어요? 거의 없습니다. 카카오톡 그, 저, 그 문자 보내는 거, 그거, 그거 아니요. 물론 그것도 일부인데 그런 거 아니요. 문자로 하자는 거는, 그거는 뭐냐면 구체적으로 하면, 자, 노트. 노트하기입니다. 세계적으로 대부분 사람들은 노트를 합니다. 그게 문자 생활입니다. 그 다음 문자 생활을 하는 정도는 대부분 누구냐 하면 소설가. 소설가 정도 되는 사람들이 문자, 문자, 문자 언어 생활. 이게 핵심입니다. 인류는 극히, 지금 인류의 거의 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이 문자 언어 생활에 진입했습니다.
예. 가까스로 진입했어요. 하루키 같은 사람들. 예. 우리나라 유명한 소설가들. 예. 그 다음에 법률가들도 그 정도로 갖다가 볼 수 있어요. 끌매시 법조문 보고 있는 사람들, 문자 언어 생활하는 사람들이요. 예. 극히 드물어요. 여기에 지금 내가 왜 어쨌든 언어, 언어를 계속 강의를 생각을 했더니 어, 많은 게 잡혀요. 예.